안녕하세요, 최바다입니다. 오늘은 길고 긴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관련 내용을 오랜만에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리플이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는 법적 승소 때문에 리플이 힘을 잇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이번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실 것 같은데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에서 리플 증권성 대한 판단에 대한 재판이 열렸었죠. 그런데 필립스 해밀턴 판사가 소송을 재판으로 진행하도록 허용했지만 엑스알피의 증권 등록에 대한 이 네 가지 주요 주장을 기각한 중대한 법적 승리를 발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토레스 판사가 리플의 부분 승소로 리플이 증권성을 가진다에 대한 에스이씨 주장에 대해서 부인을 하는 판결을 내렸었고, 지금 이것이 선례로 남아서 지금 확정적으로 판결이 남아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캘리포니아에 대한 판결이죠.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냐면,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분명히 말하면 씨에이 판사는 리플이 연방증권법을 위반했다는 모든 주장을 기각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증권이 아니다. 왜 자꾸 증권이라 그러냐. 그래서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뉴욕의 판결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증권이 아니라 모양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고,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리플이 현재 에스이씨랑 진행 중인 항소심에 관련해서도 리플은 증권이 아니게 될 판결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이씨가 취하고 있는 스탠스는 에스이씨와 리플 사이에 분명히 이십억 달러의 벌금, 이게 하나로 따지면 거의 삼조 원에 가까운 벌금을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요구를 했었지만 지금은 그 합의금에 대한 스탠스가 굉장히 대폭 할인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대폭적인 할인이 바로 에스이씨가 일억 달러로 합의를 볼 것이다 라는 이 답변서가 제출되면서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분위기죠. 그래서 당초 에스이씨가 요구했던 이십억 달러에서 리플의 합의금이 일억 달러로 거의 이십 배 가까이 줄어들게 된다면 당연히 일억 달러 낼만 하죠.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 자체가 에스이씨에서도 현실 부정 비슷한 걸 했었지만 이제는 대세를 받아들이겠다는 스탠스로 접어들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하기 직전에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더리움 개발 컨센시스에 대해서 Wells Notice를 발부했었습니다. 이 Wells Notice를 발부를 한다는 건 곧 기소에 들어가겠단 말이에요. 우리가 기소로 들어갈 거니까 너희는 뭘 할 말 있으면 해라. 발부하는 게 바로 이 Wells Notice인데, 그래서 이게 오월 말에 퍼졌던 거고, 에스이씨가 말 그대로 이더리움 어깨를 탈탈 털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불가능할 거라고 대다수 사람들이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대대적인 조사에 들어갔었습니다. Wells Notice가 탈중앙화 플랫폼인 트레이드 스테이션 이더리움 생태계의 최대 탈중앙화 거래소 유니스왑, 그리고 이더리움 인프라 개발사 컨센시스, 그리고 심지어 이더리움의 증권 해당 여부 등을 판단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재단까지 조사를 다 들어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더리움이 끝난 줄 알았었어요.
이더리움이 증권성이 확실하다면 사실 리플도 증권성이 확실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더리움과 리플의 증권성이 어떻게 이어지냐면 바로 에스이씨 전 기업금융국장의 힌먼 연설 때문에 그랬었어요. 이때까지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힌먼 때문이었는데, 힌먼이 어떻게 말했었나? 이때까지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그런데 리플은 증권이다 라고 말을 함으로써 실제로 이더리움과 같은 경우에도 투자 모금이 아이씨오로 굉장히 많이 추진했는데 이더리움을 증권이 아니고 리플은 증권이다라는 게 되게 어불성설이었죠. 그런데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본다면 당연히 리플도 증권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스이씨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이더리움 증권성에 대해 조사를 했다라는 말은 당연히 리플도 안전하지 않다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더리움 증권성 여부에 대해서 조사하고 나서 에스이씨는 갑자기, 에스이씨는 갑자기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해버리죠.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이 점 영에 대한 조사를 종료했다. 너네들 증권 아니다 라고 뜬금없는 결론을 내버려요. 이게 리플에는 분명히 호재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리플도 지금 분명히 증권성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받고 있고, 조사를 받는 거 넘어서 이미 리플이 일 차적으로 부분 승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스이씨에서 계속 공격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에스이씨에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그런데 그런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그러면 리플도 증권이 아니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합의금을 이십억 달러에서 일억 달러로 낮춘 것일 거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또 생각해봐야 될 거 중요한 거 한 가지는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래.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했단 말이에요. 이게 또 오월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에스이씨에서 벌이고 있는 행동이 뭐냐면 오월 말에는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증권성 여부가 있다면서 탈탈 털겠다 했는데 뜬금없이 이놈들이 똑같은 오월 말에 에스이씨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을 해버렸네. 이거 뭐야? 에스이씨에서 진짜 거의 기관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세력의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얘네들이 이더리움 증권에 대해서 조사를 들어가겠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더리움 물량 다 털겠죠. 그런데 갑자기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를 승인한다. 그러면 이더리움 가격은 떡상을 하겠죠. 그러면 에스이씨 입장에서 뭡니까? 저점에서 이더리움을 잡을 수 있게 도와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에스이씨가 분명히 미국의 기관들과 협업을 하고 있다. 그런 의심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요새 리플 씨이오가 직접적으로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해서 말을 꺼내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엑스알피 이티에프 대한 대답을 회피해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유월 달부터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올 것이다. 대선 이후에 암호화폐 규제 직전이 가시화될 것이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오조 달러를 향해 갈 건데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불가피하다. 우리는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할 거라는 소리죠.
그리고 또다시 말을 합니다. 리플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것이다. 이 시기가 언제예요? 엑스이씨가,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을 하고 나와서 바로 직후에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나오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신기한 게 또 이 시기는 언제부터입니까? 이거 에스이씨가 합의금을 이십억 달러에서 일억 달러로 요구하겠다라는 말이 나오자마자 이런 계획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더리움 증권성 여부 조사하겠다. 오월 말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을 오월 말에 진행했어요. 그리고 유월 초에는 이더리움 증권성 여부를 진행하지 않겠다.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말을 유월 초에 했습니다. 자, 리플 뭐예요? 오월 말까지는 야 벌금 이십억 달러네. 그런데 또 에스이씨에서는 아니야 유월 달에는 야 벌금 일억 달러네. 그리고 나서 유월 초에 어떤 말이 나옵니까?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말이 나오고 있어요. 이더리움과 리플에 대한 행보가 똑같아요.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에스이씨가 있고요. 이 에스이씨는요, 이더리움과 리플에게 세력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의심을 충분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리플이 분명히 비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제 주관적 인사이트를 믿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는 말 그대로 주관적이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팩트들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공부는 필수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일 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처음 주식 접하셨을 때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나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 보면은 다들 알잖아요. 인터넷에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고 말할 수 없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거예요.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 하니 딴소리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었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 대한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번 이쪽으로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되면은 바로 책 배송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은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번 이쪽으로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께 닿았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